내가 carry할게. 대박 carry할게. 나 믿고 따라와. 언니가 carry한다. 유가 해버린다. 일로와. 내 옆에 딱 앉아있어. 빠데잖아, 빠데. 랭 아니잖아. 즐겜해, 즐겜. 편하게 하십시오. 왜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포지션이나 그런 거 자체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야, 이거 우리 편 거야. 우리 편 거야. 아! 안에 세이지 있어요.
One enemy remaining.
안에 세이지. 안에 세이지. 아니, 왜 이렇게 잘해? 힐링작 아니야? 갓땡작. Nice! 헐! 다들 잘함, 완전 잘함, 완전 잘함, 대박이.
Nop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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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Nope.
아우, 잠깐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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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뒤에 그 오른쪽 브리치.
Last player standing.
아.
Got you. Camera taken out.
잘한다.
Enemy down.
이기면 뽀뽀.
One enemy remaining.
3 out of 5. Where is it? I have retrieved the spike. My ultimate is ready.
<laughs> 까비, 그치만,
The MVP?
에. 에. 어. 아니, 왜 제트 맨날 내가 거.
Spike down B.
I have retrieved the spike.
<laughs> 저 바꿔가는 거 봐. <laughs> 나 꼴찌야! <laughs> 잠깐만.
Last player standing. Spike down, attacker spawn.
초보자들도 있는데 왜 나보다 잘함? 의의가 없단께요. 개무서워. 아우, 제트 저거 진짜. 아우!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즐겜이야. <laughs> 즐겜하라 해놓고 지금 <laughs> 세상 열받아 하는 거 진짜 무슨 쩐다. <laughs> 서렌 칠까? <laughs> 빨리 서렌 치고 다음 판 가는 거 어때? <laughs> 어떻게 생각해?
One enemy remaining. Last player standing.
잘하는데?
Attackers win.
바로 다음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판은 연습판이었고요. 여러분들 아시죠?
Last player standing.
아우 진짜 <gasps> 레이나 뭐야 진짜 쟤.
Spotted mid. Reloading.
Last player standing.
저 레이나 진짜 말이 안 돼. 저게.
아,
아니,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실력들이야, 다들.
사냥 시간이야. 덤벼. 조금도 안 봐줄 거야.
우리 팀은 더 말도 안 되는 놈이 있다.
Miles ready.
그 누구도 말릴 수 없다.
30 seconds left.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mid.
대박. 초보자 친구들 데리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은. 와.
I can be so much more.
상대를 보고 덤비라고.
Spike planted.
They will cower! Blind.
One enemy remaining.
헉. 와! 와, 이거를! 와, 이거를! 와, 이거를! <laughs> 이거를 하네? 진짜 미쳤다.
Clutch.
와.
My heart's racing.
복도 레이나 이상해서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죽어, 죽어. 서포 죽어. 빨리, 빨리 도망가, 도망가.
One enemy remaining.
저거에 닿으면 죽어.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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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긴다. 레이나다. <gasps> 쟤는 뭐 쏘지도 못해.
Last player standing.
Nice. Nice.
Attackers win.
호르. 아, 진짜 재밌었다. 이야, 대박. 자, 아무튼 오늘 발로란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다들 파티는 해산! 마지막 그래도 이겼으니까 정말 대박입니다. 고생하셨어요. 안녕!